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시월 이십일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미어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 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안정감을 느끼는 것들은 모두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사람들은 때로 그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또 그 과장된 능력을 내 인생에 투사해서 그 내가 추구하고 붙잡고 있는 그 대상이 끝까지 나에게 평안을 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아, 그래서 때로는 병적인 집착이나 또 중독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그런 것들에서 약간의 가짜 위안, 또 거짓 안정감을 느낀다고 해도 내가 추구하고 있는 그 유한한 대상이 무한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다윗은 위기에 맞닥뜨렸습니다. 사 절에 보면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 우상을 믿고 사는 원수들이 그를 넘어뜨리기 위해 비밀이 친 그물에 마주하게 됩니다. 그 순간 다윗은 하나님께 집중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돌이킴으로 다윗의 위기는 오히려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게 되는 반전의 기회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기도가 잘 안 되면 어, 기도가 잘 될 때까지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어, 만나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구해야 합니다. 믿을 것이 하나님밖에 없는 사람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서 다윗은 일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 기도의 자리를 회복한 다윗은 또 이어서 견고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견고한 바위이자 구원하는 산성, 반석이신 하나님을 자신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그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는 이미 응답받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리가 불안함과 낙심, 위기로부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건져주시고 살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 응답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 응답이 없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셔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준비가 되어 있지만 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 엉뚱한 것을 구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햇빛의 초점을 잘 맞춘 돋보기가 불을 일으키듯이 우리의 기도의 초점도 잘 맞춰야 됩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는 세상이 알 수도 없고 또 줄 수도 없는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한 영원한 그 평안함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다윗은 어려움 당할 때마다 자기의 영혼을 주님의 손에 부탁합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누리는 안정과 평화는 너무나 강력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지만 세상이 알 수 없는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상 때문에 불안하지 않고 우리를 지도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평안합니다. 하나님 품 안에 거하면 이 땅에서 작은 천국을 누리게 됩니다. 다윗이 발견한 평강은 바로 이런 평강입니다. 그는 무슨 일을 당하든지 늘 하나님 품으로 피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윗을 원수들의 손에 놓아두지 않으시고 넓은 곳에 세워주셨습니다. 주님의 손에 다윗은 자기의 생명을 맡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간구하는 다윗의 생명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보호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외부의 충격을 이겨내는 강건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통을 당할 때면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고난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하나님으로부터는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면 그동안 눈치를 보며 겁먹던 세상이 두려워지지 않게 됩니다. 거꾸로 사람과 세상을 겁내고 두려워하게 되면 하나님을 별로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의 다른 표현이기도 합니다. 누가 뭐라 하더라도 우리는 사랑하는 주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우리의 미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뜻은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선수도 똑같은 능력을 가지고 어떤 때에는 신기록을 세우기도 하지만 어떤 때에는 터무니없이 형편없는 결과를 내기도 합니다. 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세상에 곁눈질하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바라볼 때 우리의 믿음은 자기의 자리를 찾고 믿음으로 그 세상을 이기게 됩니다. 보이는 현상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십사 절에 다윗의 힘찬 권면으로 오늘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줄 수도 없는 영원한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주님의 손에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건져내시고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하며 이 땅 가운데 강하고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